실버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사기라는 천둥군주 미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미포충인 거 이해 좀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흠흠. 아, 저희 팀 조합이 되게 사기인 게 무무 룰루 궁연기 한 다음에 제가 그 위에 궁 으하하하하 하고 싸대끼면 다 죽는데 그게 될까나? 아, 상대팀 bottom 봐. 극혐이다. 우리 팀 오픽 닉네임 스무스하고요. 아, 룰루 컴퓨터. 룰루 컴퓨터 뭔가요? 아, 이거 이거 노트북보다 느리면 어떡하냐. 그것도 지금 어 방송 녹화하느라 느린 어 그런 노트북보다. 피오라 컴퓨터도 사람 아니고요. 아, 제대로 된 컴퓨터 아니고요. 그이 극혐. 음, 마지막에 텔포로 바꿨네요, 점화에서. 아, 탑자 그 개빡센데. 피오라사, 피오라가. 베이가는 무무 룰루 니달리 삭제할 수 있고, 베이가를 봐놓고 왜 니달리를 픽을 했을까? 굉장히 스무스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음, 미스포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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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가 너무 작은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아, 천둥군주 베이가네. 극혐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 분 뒤에 여기 와드 해주자.
다음 순서는?
미니언
무무가 가져올 것 같다고 부들부들하니까. 음. 아, 주문력이 뭐죠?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아, 아, 나 주문력이 뭐야. 룬 에이디 들었는데.
잘 될 것 같은데?
특성을 이상한 거 들어서 그런가? 천둥군주 들어서 그런가?
문제 없어.
어, 먹을 뻔했다. 설계 실패. <laughs> 아니, 주문력이 진짜 극혐이네. 아, 아프다. 이 족같은 새끼야. 천둥군주 게이득.
쏠려서가 없으면
상대팀 지금 미스포츈 주문력 일 하면서 좋아하고 있고요. 이 개새끼 십일호야 아프다.
처형되었습니다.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니, 부시 있는데 왜 그걸 앞으로 나가냐? 부시가 있잖아. 아, 아, 병신인가 진짜 씨발. 뭘 알리가 좀 해. 기본이구만 저거는 씨발. 나도 알리스타 저렇게 한다. 아, 미친 새끼. 알리가 좀 하는데 무슨 개소리야 병신 같은 년이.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한 번 죽었는데 욕 오지고요. 역시 브론즈. 아니, 쉴드가 쓸모없는 타이밍에 쉴드를 주네.
적을 처치.
아니, 실, 쓸데없이 쉴드 줘갖고 마나 빼고 상대팀, 어, 상대 쉴드 빠졌다. 들어가지 이지랄하게 만들고 말이야, 어?
위험해 보이는 말해.
미친놈인가, 진짜. 아, 이선만 돼. 아, 잘못 찍었다. 좆됐다.
가서 팔이나 닦으시지.
이, 이런 거 들어가면 이제 알리스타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갖고 쿵쾅 해서 죽는 각이고요. 그래 임마, 그럴 때 주라고. 니들이 딜교한 더 손해지, 멍청한 새끼들아. 아, 만화 관리 못하고요. 역시 브론즈.
난 항상 먼저 쏘지.
봤냐? 안 보이는데 Q로 견제 오졌고. 아니 이 새끼 왜 자꾸 이상한 타이밍에 쉴드를 주지? 주문력 삼 극혐이고요. 성장 주문력. 이게 특성이 있었나?
슬슬 재밌어지겠다. 정말 날
니 새끼 혼자 들어왔다가 뒤지면 우리 책임 아니다. 오지마라 했다. 아, 렉 오진다.
왠지 잘 될 것 같아. 어서 닦으시지.
무무는 이선마지 당연히.
위험해 보이는 눈이 마음에 들어.
니달리 죽겠는데요?
다음 순서는
제압되었습니다.
하...
슬슬 정말
그니까 지가 왜 무리를 해서 들어가냐, 병신년도 아니고. 상대가 병신인가. 어, 쟤들 마나도 없는데, 어, 도망가자! 이러게, 병신 새끼. 아마 머리통에 총을 맞은 것 같습니다. 음.
나는 먼저 쏘지.
십일 이 와중에 씨에스 더 못 먹었고. 탑은 참교육. 자크템 극혐이다, 와. 스무스 정수 약탈자. 브론즈 오는 원딜도 핑와를 산다!
말을 들어.
이속. 뚜벅뚜벅 뚜벅뚜벅. 육 렙 이후에는 bottom이 좋지. 창! 게이득!
뭘 해야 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왠지 잘 될 것 같아.
아, 애 걸려.
내 참 불을 내뿜는군.
시브리 템 별로 잘 안 나왔네.
다음 잘난 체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쏠 녀석이 돈 벌.
가서 흘러 낚으시지.
어, 그래. 이런 이 타이밍 좋아.
문제 없어.
이겨야 올리지. 전능을 올리면 쓰나. 스무스하지 않게.
재밌을지.
내 다음 근자감. 아, 소새끼야. 대포 미니언 좀 먹자. 그래, 라인 밀어줘. 마나 슈발이 나주. 주문력 육. 왜 있는지 모르겠고. 콜필드의 전투망치. 어우, 렉 걸려서 막 마우스도 제대로 안 움직여진다. 서포터가, 어, 미안은 안 치고 말이야, 어. 이 와중에 우리 팀 니달리 오 킬이고요. 개오지고. top도 자크가 이기고 있는 줄 알았는데 피오라가 이기고 있네. bottom만 이, 지고 있네.
위험해.
Bottom 한 번만 풀어줘라, 아무무야. 딱콩 슈바 알리스타 개새끼야. 이 소새끼.
정말
이건 보니까 갱 왔어, 상대. 뭐해, 라인 딱 당겼는데 갱각 보고 들어가야지.
난 항상 먼저 쓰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난 척하지 마. 내 총이 불을 내는
와, 렉 진짜 오진다.
문제 없어.
왠지 잘 될 거야. 다음 순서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리 처하지마. 집가 그냥 미친놈아. 아, 돈 조금 모자라서 안- 나오네요. 게이드. 로모띠? 어, 뭐라는 거야? 신모띠? 퉁탕 퉁탕 퉁탕. 한번 웃어주고. 인피 스태틱까지 가야겠다. 그러면 치명타 개사기. 아, 마이 선알파. 놀랍구요. 브론즈 오도 안하는 선알파. 와, 뭐야? 네 명이 천둥군주네. <laughs> 니달리까지 천둥군주 들었으면 오천둥군주다. 미쳤다 이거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응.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난 먼저 시작해. 정말 잘
음.
위험해 보이는 말이야.
마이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 노궁 게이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마나 딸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연운 미포 괜찮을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음, 뭐야, top mid 보소. 이거 승급전 강제 버스인가? 룰루 게이득, 룰루 설계왕.
다음 순서는?
이 씨발 십일호 새끼가 내를 버리고 bottom 라인에 비워. 좋았어, 닌 타워는 이제 없다. 울고불고 징징대지 마라. 미포가 또 이 때문에 존나 사기지, 천둥군주가. 도주왕.
정말 날 바다의 숨결을 좋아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상대팀 서른 안 치나요, 이거?
쏠려서 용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이득, 아무무 욕. 어, 아무무 사람 탱 잘 가고 있네요. 음. 팀에서 씨에스 이 등.
위험해 보이는 뭔가? 말.
레드 먹으러 가야지.
전설의 출현.
아, 마스터 이가. 우후! 서린! 승급전 서린! 유튜브! 한마디 씹으러 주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